여러분 대박입니다. 바이낸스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바이낸스 웹쓰리 월렛이 비트코인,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도지코인, 세이코인 이렇게 다섯 개의 네트워크를 지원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이용자가 해당 네트워크 간의 토큰을 전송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에서 비트코인 캐시로, 뭐 라이트코인에서 도지코인으로 이렇게 전송을 할 수가 있다는 건데, 아직까지 이게 왜 대박 호재인지 모르실 것 같으니까 지금부터 제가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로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식이 인사드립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요, 시청자분들께 십이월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리플 백 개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리플 가격 얼마예요? 팔백팔십 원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받아가실 리플 백 개의 가치는 과연 얼마가 될까요? 팔만 팔천 원일까요? 아니죠. 여러분들 지금에나 이 리플 백 개의 가치가 팔만 팔천 원이지 에스이씨 소송 합의가 지금 거의 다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어디까지 급등이 나올지 모릅니다. 전문가들은 삼십오 불까지도 보고 있다고 하니까 제가 드리는 이 리플 백 개가 나중에 삼천만 원의 가치가 될 수 있다고 믿고, 이런 가치가 있는 리플 백 개를 제가 그냥 무료로 드린다는 거예요. 그냥 무료로 드린다고 하니까 못 믿으시는 분들 많으신데 진짜로 드려요. 채널 확장을 위해서 이벤트로 하는 거니까요. 의심하지 마시고 제가 하라는 대로 영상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하단에 저희 카톡 공식 채널 링크 있습니다. 리플 백 개 받으실 성함이랑 연락처, 그리고 리플 받을 주소 보내주실 카톡방 번호 일 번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연락드려서 리플 백 개 무료로 드리니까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량은 보시다시피 한정적이다 보니까 빨리 연락 주셔야겠죠. 자, 본격적으로 도지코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도지코인이 최근 비트코인과 커플링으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비트코인 상황 간략하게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비트코인은 최근 보여줬던 강한 상승세를 멈추고 숨고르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구간에서 비트코인의 방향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육천만 원 위로 올라가느냐 아니면 추가적인 조정이 나오느냐, 이 부분에 따라서 우리 도지코인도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지 아니면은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지 방향성에 대해서 예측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일 것 같고요. 이제부터 새벽에 나온 뉴스들과 함께 도지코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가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바이낸스 웹쓰리 월렛이 비트코인 등 다섯 개 네트워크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왜 엄청난 호재냐면요, 현재 기관 투자자가 알트코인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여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수요가 전체 거래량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몰려 있었었는데 지금은 칠십 퍼센트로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이 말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쪽에서 몰려있던 기관 투자자들이 서서히 알트코인 쪽으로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바이낸스 웹쓰리 월렛이 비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 라이트코인, 도지코인, 세일코인끼리 토큰을 전송할 수 있다고 했으니 지금은 꽤 많이 상승을 한 비트코인 쪽에서 상승 여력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 이 도지코인 쪽으로 해당 네트워크 토큰을 전송할 수 있을 확률이 훨씬 더 높아졌다는 이야기입니다. 게다가 십이월 팔일 오늘이죠. 아홉 시부터 바이낸스에서 도지코인에 대해서 현물, 마진 페어 수수료 면제 이벤트를 진행을 하는데, 보통 이렇게 수수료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면요, 도지코인 쪽으로 새롭게 자금 유입이 들어오면서 유동성이 풍부해져서 평균적으로 십에서 십오 퍼센트가량 상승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차트를 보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요, 일단 도지코인은 여기 백이십 원에서 백오십 원 구간에서 현재 물량 소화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도지코인으로 저점에서 잡으신 분들의 단기적인 익절 물량과 기존에 여기 물려 계셨던 분들의 본전 심리로 인한 물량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세력들이 물량을 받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약수익권을 준 겁니다. 그리고 상방 제한을 걸어놓고 여기서 박스권 만들면서 매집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과 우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절대 물량 털리지 마시고 무조건 홀딩을 하시길 바라고요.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백이십 원에서 백오십 원 요 박스권 구간에서 조정과 눌림목 구간이 중간중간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리스크를 줄여가면서 모아가시면 되시는 거예요. 근데 십이월에는 산타랠리와 도지 투더문 기대감이 굉장히 큰 한 달이기 때문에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진입하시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요, 제가 소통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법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부담없이 아래 채널 링크로 연락 주시면 되세요. 추가로 비트코인의 강세가 주춤한 반면 지금 알트코인의 대장이 이더리움의 상승이 나오면서 알트코인 쪽으로 수급이 이동하게 되면요, 지금보다 더 큰 불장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에 맞춰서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알트코인들 실시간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저점에 잡으셔서 크게 수익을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카톡방 참여는 간단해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면요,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링크 클릭하셔서 실시간 대응 방법 받으실 번호랑 성함 그리고 저랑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번호 일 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 가지 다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만 제가 구간별로 대응 방법 정리한 거 그리고 급등 나올 히든코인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일체 금전적 요구, 유료방 후원 없습니다. 말 같지도 않은 유료방에 가입하셔서 손실보고 정보 받고 하지 마시고 그냥 제가 무료로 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영상에 좋아요, 구독만 눌러주세요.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이 솔직히 유료방보다 더 정보도 빠르고 수익률이 좋습니다. 실제로 저 삼식의 무료 소통방에서 다루는 종목들 수익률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는 계좌는 실제로 소통방에서 나간 코인들 동행매매로 진행한 수익률이고요. 솔라나가 지금 이백사십칠 퍼센트, 아발란체 백이십이 퍼센트, 체인링크 백일 퍼센트, 오브스가 칠십육 퍼센트, 그리고 메타디움 구십 퍼센트, 블러가 칠십일 퍼센트, 시아코인 사십육 퍼센트, 리플이 삼십이 퍼센트 수익 중에 있습니다. 보시는 계좌는 실제로 소통방에서 나간 코인들 동행매매로 진행한 수익률이고요. 수익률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영상 찍는 지금도 제 계좌는 실시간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이틀 전에 제가 리플 이 영상 찍어드렸을 때 계좌 수익률 몇 프로예요? 팔십사 퍼센트였습니다. 근데 지금 몇 프로예요? 구십팔 퍼센트예요. 전체 계좌 수익률이 이틀 만에 십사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제가 갖고 있는 모든 코인들이 십삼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다는 거예요. 이틀 만에. 여러분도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돈 복사가 되는 계좌 가질 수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해요. 제가 드리는 문자 받는 대로 매수 매도 버튼 눌러서 수익 챙겨가시면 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식이었어요.